여러분 곁에 이 세 가지 말 하는 사람이 있다면 반드시 멀리하시기 바랍니다. 사람의 말이 사람을 세우기도 무너뜨리기도 한다. 이 말 요즘처럼 공감되는 때가 있을까요? 살다 보면 누군가의 말 한마디가 며칠이고 마음에 남습니다. 그 말이 칭찬이면 가슴이 따뜻해지고 비난이면 하루 종일 생각이 꼬리를 물죠. 정약용 선생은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세 가지 말은 멀리하고 두 가지 말은 가까이 하라. 단 한 줄이지만 인간관계의 깊은 진리를 꿰뚫은 말입니다. 그렇다면 그 세 가지 말은 무엇일까요? 정약용은 허황된 말, 남 헐뜯는 말, 쓸데없는 말을 멀리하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진실한 말, 덕 있는 말을 가까이 하라 했죠. 단순한 도덕 교훈처럼 들리지만 이 말 속에는 인간의 본성과 마음의 움직임이 숨어 있습니다. 왜 우리는 쓸데없는 말을 멈추지 못할까요? 왜 남을 헐뜯는 대화가 유난히 달콤하게 들릴까요? 그건 말이 단순한 소리가 아니라 자기 존재를 드러내는 욕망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말로 자신을 확인합니다. 나는 옳다, 나는 이런 사람이다, 저 사람은 나보다 못하다. 이런 생각이 말로 흘러나오죠. 결국 말은 타인을 향한 것이면서 동시에 자신의 불안을 감추려는 몸짓이기도 합니다. 정약용이 그 세 가지 말을 멀리하라 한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허황된 말은 진실을 흐립니다. 남을 헐뜯는 말은 관계를 병들게 합니다. 쓸데없는 말은 마음을 가볍게 보이게 합니다. 반대로 진실한 말은 신뢰를 만들고 덕 있는 말은 마음을 따뜻하게 합니다. 그것은 단지 착하게 말하라가 아니라 스스로를 맑히라는 가르침이기도 합니다. 지금 당신 곁에 있는 사람들, 그들과의 관계를 떠올려 보세요. 혹시 대화가 피곤하고 진심이 닿지 않는 이유, 그 안에는 이미 멀리해야 할 말이 자리 잡은 건 아닐까요? 정약용은 말로 세상을 바꾸려 했던 사람입니다. 그가 평생 벼슬길에서 좌절을 겪고 유배지에서 사람들을 위로할 때 그가 붙잡은 것도 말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말은 권력의 말이 아니라 진심의 말이었죠. 우리가 오늘 해야 할 일은 그가 남긴 문장 하나를 다시 마음에 새기는 것입니다. 세 가지 말은 멀리하고 두 가지 말은 가까이 하라. 이 짧은 문장이 오늘 우리에게 묻습니다. 당신의 말은 지금 사람을 세우고 있습니까? 아니면 무너뜨리고 있습니까? 말에는 힘이 있습니다. 그 힘은 칼보다 빠르고 불보다 넓게 번집니다. 하지만 그 힘을 감당할 줄 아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우리는 말을 하면서 위로받고 또 말을 하면서 상처를 줍니다. 같은 입에서 나온 소리인데 한쪽은 따뜻하고 한쪽은 차갑죠. 정약용이 경계한 허황된 말이란 사실 없는 이야기를 진실처럼 꾸며내는 말입니다. 그 말은 잠시 듣는 이를 기분 좋게 할지 모르지만 결국 믿음을 무너뜨립니다. 허황된 말은 자기 자신에게도 거짓말을 하게 만듭니다. 나는 괜찮아. 나는 남보다 잘하고 있어. 그렇게 자꾸 말하다 보면 진짜 나를 볼 수 없게 됩니다. 그 다음으로 남을 헐뜯는 말은 인간의 불안을 드러내는 말입니다. 누군가를 깎아내리면 그 순간 자신이 조금 높아진 것 같은 착각이 들죠. 그 짧은 쾌감이 우리를 자꾸 그 말로 이끕니다. 하지만 정약용은 그것을 마음의 병으로 보았습니다. 그가 벼슬길에서 유배지로 쫓겨나 고독 속에서 자신을 돌아볼 때 그는 이렇게 깨달았다고 합니다. 남을 탓하는 말은 곧 나의 어리석음을 드러내는 말이다. 우리가 누군가를 흉보는 순간 그 사람의 잘못보다 우리 마음속의 불안과 질투가 먼저 드러납니다. 그 불안은 남이 아닌 나 자신의 그림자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쓸데없는 말. 이건 우리 일상에서 가장 흔하지만 가장 교묘하게 시간을 훔쳐가는 말입니다. 사람들은 침묵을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의미 없는 말로 그 공백을 채웁니다. 오늘 날씨가 왜 이래? 저 사람은 또 그래. 그런 말들이 모여 우리의 하루를 가볍게 그리고 피곤하게 만듭니다. 정약용은 말의 무게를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제자들에게 가르친 것은 지식보다 언어의 절제였습니다. 그는 말의 수를 줄이되 뜻은 깊게 하라 했습니다. 말이 적을수록 생각은 선명해지고 말이 많을수록 진심은 흩어진다는 걸 알았던 것이죠. 현대의 우리도 다르지 않습니다. 말이 넘쳐나는 시대입니다. 대화는 많지만 소통은 적고 정보는 많지만 진심은 얕습니다. 그래서일까요? 지금 필요한 건 새로운 말이 아니라 조용히 멈추는 힘입니다. 정약용의 멀리해야 할 말 세 가지는 결국 스스로를 잃지 않기 위한 언어의 훈련입니다. 그는 말의 윤리를 넘어 존재의 품격을 지키려 했던 겁니다. 오늘 당신의 하루를 돌아보세요. 혹시 그 세 가지 말 중 하나라도 입에서 흘러나온 적은 없었나요? 그 말이 습관이 되어버린 건 아닌가요? 진정한 지혜는 말을 잘하는 데 있지 않습니다. 말을 멈출 줄 아는 데 있습니다. 사람의 말 중에 가장 귀한 말은 화려한 말이 아닙니다.
듣는 이를 조용히 감싸는 진실한 말입니다. 정약용은 평생 진실에 목마른 사람이었습니다. 권력과 이익의 세계에서 거짓과 꾸밈이 사람의 얼굴을 가릴 때 그는 홀로 이렇게 적었습니다. 진실한 말은 꾸밈이 없으되 사람의 마음을 움직인다. 진실한 말은 목소리의 크기와 상관이 없습니다. 그건 마음의 방향에서 나옵니다. 누군가를 설득하려는 말이 아니라 그 사람의 마음을 이해하려는 말입니다. 진실은 꾸밈이 없지만 때로는 아픔을 동반합니다. 정약용은 그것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진실은 사람을 찌르되 결국 살리는 칼이라고 했습니다. 말이 거짓으로 덮이면 관계는 곪기 시작합니다. 진실한 말을 가까이 하라 한 건 그 말이 불편하더라도 그 안에서 믿음의 씨앗이 자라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덕 있는 말. 이 말은 단순히 착한 말을 뜻하지 않습니다. 덕 있는 말은 상대의 존엄을 지켜주는 말입니다. 한마디로 타인의 존재를 살리는 언어입니다. 누군가 당신에게 상처를 주는 말을 했을 때 그 순간 마음이 흔들리죠. 그때 덕 있는 말이란 그 흔들림 속에서도 상대를 낮추지 않는 말입니다. 정약용은 이를 언덕의 말이라 불렀습니다. 낮은 곳에서 상대를 내려다보는 말이 아니라 함께 높은 언덕에 올라서 바라보는 말. 그게 바로 덕 있는 말입니다. 현대인의 언어는 점점 빠르고 거칠어집니다. 비판은 쉽고 이해는 어렵죠. 하지만 덕 있는 말은 다릅니다. 그 말은 느리고 따뜻하고 오래 남습니다. 당신의 인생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말은 칭찬이 아니라 진심이 담긴 말이었을 겁니다. 누군가 진심으로 당신 힘들지요라고 말했을 때 그 한마디가 삶을 버티게 했던 순간들. 그게 바로 덕 있는 말의 힘입니다. 그 말은 논리보다 온기를 전하고 지식보다 인간을 믿게 합니다. 정약용은 유배지에서 제자들에게 편지를 쓸 때도 그 말끝마다 덕이 묻어 있었습니다. 그는 늘 이렇게 마무리했죠. 마음을 먼저 닦으라. 그 뒤에 나오는 말은 반드시 선해질 것이다. 진실한 말은 마음의 거울이고 덕 있는 말은 마음의 향기입니다. 우리가 그 두 가지 말을 가까이 할 때 관계는 치유되고 삶은 조금씩 단단해집니다. 오늘 하루 당신의 입에서 나오는 말이 누군가의 마음을 밝히는 등불이 되길 바랍니다. 살다 보면 이런 생각 한 번쯤 하시죠? 저 사람은 왜 저렇게 말이 거칠까? 나는 왜 늘 말하고 나서 후회할까? 말은 순간이지만 그 여운은 오래갑니다. 특히 가까운 관계일수록 말은 깊은 상처를 남깁니다.
가족 사이에서 제일 위험한 말은 상처를 덮는 말입니다. 괜찮아, 됐어. 이 말은 포용처럼 들리지만 사실은 대화를 닫는 말입니다. 그 뒤에는 진짜 마음이 숨어 있습니다. 나는 더 이상 말하고 싶지 않아. 당신이 나를 이해하지 못하잖아. 그 마음이 쌓이면 관계는 멀어집니다. 정약용이 멀리하라 한 쓸데없는 말은 가족 간의 불필요한 오해에서도 자랍니다. 서로의 고생을 알아주지 못하고 잔소리로 감정을 풀어버릴 때 그 말은 칼날이 됩니다. 반대로 덕 있는 말은 작지만 단단한 다리를 놓습니다. 당신 덕분이야. 그래도 나는 믿어요. 이런 말은 관계를 다시 이어줍니다. 친구 사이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군가의 실패를 들었을 때 우리는 무심코 이렇게 말합니다. 그럴 줄 알았어. 그 말 한마디에 상대는 마음의 문을 닫습니다. 정약용이 남을 헐뜯는 말을 경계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남을 깎아내리는 말은 결국 자신을 고립시킵니다. 그 순간의 우월감이 진심의 통로를 끊어버리죠. 진실한 말은 때로 냉정합니다. 하지만 그 말에는 사랑이 있습니다. 그건 네가 잘못했어. 그래도 나는 네가 나아질 수 있다고 믿는다. 이 두 문장이 함께 있을 때 그건 비난이 아니라 격려가 됩니다. 직장에서도 말의 품격은 곧 신뢰의 품격입니다. 허황된 말, 즉 실속 없는 약속과 과장된 보고는 한순간은 통하지만 오래가지 못합니다. 그런 말은 결국 스스로의 신용을 갉아먹습니다. 정약용은 현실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늘 말은 곧 사람의 그림자다 라고 했죠. 당신의 말이 신뢰를 담고 있다면 그림자는 결코 흐려지지 않습니다. 말이 곧 인격이라는 말, 요즘은 너무 익숙해서 진부하게 들릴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오늘 하루를 돌아보면 우리가 서로에게 주고받은 말 중 얼마나 많은 말이 진심이었는지 떠올리게 됩니다. 진실한 말, 덕 있는 말. 이 두 가지는 관계를 새로 짓는 벽돌입니다. 무너진 마음 위에 다시 관계를 세울 수 있는 가장 단단한 재료입니다. 정약용의 문장은 결국 이렇게 묻습니다. 당신은 오늘 어떤 말로 세상을 짓고 있습니까? 말은 마음의 거울입니다. 그 거울은 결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교양 있게 포장해도 그 말의 뿌리에 어떤 감정이 있는지는 듣는 사람이 느낍니다.
정약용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마음이 바르지 않으면 말이 바르지 않다. 말이 바르지 않으면 사람의 길이 흐려진다. 그에게 말은 단순한 의사소통이 아니라 수행의 도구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진실한 말을 하려면 먼저 마음을 고요히 다스려야 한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말은 언제나 마음보다 먼저 나가기 때문입니다. 입이 마음보다 빠를 때 우리는 후회라는 벌을 받습니다. 누군가를 향해 내뱉은 말은 돌처럼 던져져 다시 돌아옵니다. 그 돌이 작아 보일지라도 시간이 지나면 상처의 흔적을 남깁니다. 그래서 정약용은 입을 다스리는 자는 세상을 다스린다 고 했습니다. 그는 입의 절제를 곧 삶의 품격이라 여겼습니다. 마음이 흔들릴 때 사람은 쉽게 불평하고 쉽게 판단합니다. 그때 필요한 건 말을 멈추는 용기입니다. 입을 닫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먼저 듣는 용기입니다. 진실한 말과 덕 있는 말은 결국 마음에서 시작되는 말입니다. 말을 바꾸려면 마음을 닦아야 하고 마음을 바꾸면 말이 달라집니다. 우리가 흔히 하는 말 한마디에 천냥 빚을 갚는다는 속담도 그 핵심은 언어의 기술이 아니라 마음의 진심에 있습니다. 한 사람의 말에는 그의 인생이 담깁니다. 그의 시선, 습관, 사랑, 상처가 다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이는 짧은 말 한마디로 평생의 신뢰를 얻고 또 어떤 이는 한순간의 말로 모든 관계를 잃습니다. 정약용은 말의 결과보다 말을 하기 전에 마음 자세를 더 중요하게 봤습니다. 그는 이렇게 썼죠. 말이란 마음이 익은 뒤에 나와야 향기롭다. 그 향기는 억지로 내는 향이 아닙니다. 시간이 쌓여서 진심이 스며서 자연스럽게 배어나오는 향입니다. 이 말이 오늘의 우리에게 전하는 건 조심하라는 경계가 아닙니다. 깊어져라는 초대입니다. 깊은 마음에서 나온 말은 다른 이의 마음을 건드립니다. 그 말은 오래 남습니다. 그리고 그 말이 세상을 조금씩 맑게 만듭니다. 말을 닦는다는 건 결국 자신을 닦는 일입니다. 그 말이 맑아질 때 우리의 세상도 조금 더 따뜻해집니다. 가끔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말이 많아질수록 마음이 멀어진다. 우리는 대화를 통해 가까워진다고 믿지만 실은 말 속에 숨어있는 기대와 판단이 서로를 조용히 밀어내기도 합니다. 정약용은 유배지에서 수없이 사람을 잃었습니다. 그는 말로 누군가를 변호할 수도 자신을 설명할 수도 없었습니다.
그 외로움 속에서 그가 배운 건 하나였습니다. 말보다 마음이 먼저여야 한다. 사람의 말은 흔들립니다. 감정에 따라 달라지고 상황에 따라 변합니다. 하지만 마음에서 나온 말은 시간이 지나도 진심이 남습니다. 그는 벽제의 초가집에서 이렇게 적었습니다. 입은 침묵하되 마음은 말하라. 그 말은 귀로 듣지 않고 가슴으로 들을 것이다. 우리는 늘 말로 관계를 지탱하려 합니다. 하지만 진짜 관계는 말이 끊긴 자리에서 피어납니다. 그 침묵의 틈에서 서로의 온기를 느낍니다. 말이 넘칠수록 우리는 오히려 서로를 오해합니다. 상대의 말을 듣기보다는 내가 할 말을 준비하느라 진짜 대화를 놓치죠. 정약용이 말한 진실한 말과 덕 있는 말은 결국 듣는 말이기도 합니다. 그는 말의 반은 경청이라 보았습니다. 누군가의 아픔을 들을 때 말로 위로하려 하지 말고 조용히 들어주는 것. 그게 곧 덕 있는 행위입니다. 진실은 말로 증명되지 않습니다. 진심은 침묵 속에서 드러납니다. 그래서 정약용의 언어는 점점 간결해졌습니다. 젊은 시절에는 수많은 문장으로 세상을 논했지만 나이 들어서는 짧은 문장 하나로 진리를 담았습니다. 그의 마지막 편지에는 단 세 줄의 문장이 있었습니다. 사람의 말은 물과 같아서 너무 급히 흐르면 탁해진다. 고요히 고이면 맑아진다. 그는 침묵을 도피로 보지 않았습니다. 그건 내면을 닦는 시간, 말의 뿌리를 다시 찾는 과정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해야 할 일도 같습니다. 말을 줄이는 게 목적이 아닙니다. 그 말의 깊이를 되찾는 것입니다. 진실한 말은 마음의 맑음에서 나오고 덕 있는 말은 그 맑음이 세상으로 번지는 순간 생깁니다. 우리가 다시 맑은 말을 할 수 있으려면 먼저 조용히 멈춰야 합니다. 그 멈춤 속에서 마음은 제자리를 찾습니다. 말은 우리 삶의 그림자입니다. 그림자는 언제나 우리보다 반걸음 앞서거나 반걸음 뒤따라옵니다. 그것이 밝음이면 따뜻한 빛을 남기고 어둠이면 긴 후회를 남기죠. 정약용의 세 가지 말은 멀리하고 두 가지 말은 가까이 하라는 말은 단지 교훈이 아닙니다. 그건 삶을 맑게 정리하는 언어의 길입니다. 허황된 말, 남을 헐뜯는 말, 쓸데없는 말은 결국 우리 마음의 불안을 드러냅니다. 진실한 말, 덕 있는 말은 그 불안을 다스리는 수행의 도구입니다. 그는 유배지에서 외로움과 싸우며 수많은 말을 버리고 나서야 비로소 마음의 고요를 얻었습니다.
그 고요 속에서 그는 깨달았죠. 말을 바꾸면 마음이 바뀌고 마음이 바뀌면 인생이 바뀐다. 우리는 흔히 좋은 말을 찾으려 하지만 정약용이 전하고자 한 건 좋은 마음이었습니다. 좋은 마음은 말을 절제하게 만들고 절제된 말은 타인을 편안하게 만듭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입에서 나오는 말이 곧 복이 되기도 하고 재앙이 되기도 한다. 그대의 말이 그대의 운을 짓는다. 그 말은 지금의 우리에게도 똑같이 유효합니다. 말은 운명입니다. 우리가 쏟아낸 말들이 모여 오늘의 나를 만들고 그 말이 내일의 나를 예고합니다. 그러니 하루에 한 번쯤은 자신에게 조용히 물어보면 좋습니다. 나는 오늘 어떤 말을 했는가? 그 말은 누군가를 세웠는가? 아니면 무너뜨렸는가? 진실한 말은 때로 불편하지만 그 불편함이 진심을 남기고 덕 있는 말은 때로 조용하지만 그 조용함이 세상을 바꿉니다. 정약용의 문장은 결국 입을 닫고 마음을 여는 지혜로 향합니다. 그의 삶처럼 고요하지만 단단한 마음. 그 속에서 피어난 말은 어떤 시대에도 빛을 잃지 않습니다. 이제 우리도 그 빛을 조금 옮겨올 차례입니다. 말을 선택할 때마다 그 말이 누군가의 마음을 살리는지 아니면 스스로를 갉아먹는지를 잠시 떠올려 보세요. 그 짧은 멈춤이 바로 지혜의 순간입니다. 그 한순간이 쌓여 당신의 말은 덕이 되고 당신의 인생은 빛이 됩니다. 오늘 정약용이 우리에게 남긴 한 줄, 그 문장을 다시 되새깁니다. 세 가지 말은 멀리하고 두 가지 말은 가까이 하라. 그 한 문장 안에 삶의 품격이 숨어 있습니다. 오늘 하루 당신의 말이 누군가의 마음을 따뜻하게 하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따뜻함이 당신 자신에게도 돌아오길 바랍니다. 깨달음의 광장이었습니다.